오늘은 라인트레이서 미션수행 화성탐사선을 가지고 미션 놀이 활동을 해보겠습니다. 탐험 로봇의 첫 번째 예시입니다. 탐험 로봇의 스위치를 켭니다. 화성을 구경하러 지나갈 수 있습니다. 미션 수행 지역에서 탐사선이 잠시 멈춥니다. 잠깐 멈춰서 화성에서 생명의 흔적을 찾아봅시다. 다시 동작하기 위해선 미션 수행 지역을 벗어날 수 있게 살짝 앞으로 밀어줍니다. 화성 표면에서의 액체 상태의 물은 낮은 대기압으로 인하여 생명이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. 두 번째 탐험 로봇 놀이 예시입니다. 미션 수행 지역을 그냥 통과하고 싶은 경우 하얀색 포스트잇과 같은 종이로 미션 수행 지역을 일 번 라인과 같게 양쪽으로 가려줍니다. 우주의 다양한 행성들을 구경하며 지나갈 수 있습니다. 수성은 태양에서 평균 오천팔만 킬로미터 떨어진 가장 가까운 궤도를 도는 행성입니다. 금성은 태양계의 두 번째 행성입니다. 탐험 로봇 세 번째 놀이 예시입니다. 암석이 있으니 잠시 멈춰서 암석을 채취해서 화성 로봇이 지나갈 수 있습니다. 외계인이 있으니 잠깐 멈춰서 있다 갑니다. 미션 수행 지역에 종이를 잘라서 사용하거나 에이포 용지, 포스트잇을 이용해 붙여놓으면 로봇이 통과하여 지나가게 됩니다. 첫 번째 놀이 예시 방법 이외에 다른 미션을 스스로 정해서 다양한 놀이를 해봅시다.